네, 안녕하세요. 정바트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입주 청소까지 마무리된 정말 따끈따끈한 현장을 영상으로 담아왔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진행했던 주방 가구 위주의 영상이고요. 이번 현장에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정바트 검색해 주셔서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리바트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죠. 바로 리바트 L100 매트샌드와 칸스톤 루나화이트의 조합, 지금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리바트 L100 매트샌드 컬러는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따뜻한 느낌의 컬러인데요. 자, 우선 메인 주방은 기역자형 아일랜드 구조인데 간단한 식사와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홈바 스타일입니다. 또 칸스톤 루나 화이트는 자칫 잘못하면 차가운 느낌을 줄 수 있는 매트한 질감의 상판인데요. 따뜻하고 차분한 매트 샌드 컬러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죠. 역시 싱크 볼은 요즘 대세인 사각 싱크 볼이고요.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입수전을 사용했습니다. 또 간접 조명은 터치로 on off와 삼 단계 조도 조절이 가능한 간접 조명을 설치해드렸습니다. 자, 가끔 보면 티 파이브 조명이나 일반 엘이디 선조명을 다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방 전용 간접등은 지금처럼 액세서리 레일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유용하겠죠. 또 후드는 리바트 프리미엄 매입후드를 설치해드렸는데요. 매입후드 중에서 고급 라인에서만 볼 수 있는 스텐 커버가 있어서 필터에 끼는 기름때를 방지할 수 있겠죠. 자, 주방 가구의 컬러 선택은 현장 분위기나 주방 구조에 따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무작정 화이트를 선택하기보다는 분위기에 맞는 주방과 상판 컬러를 선택하시고 그에 맞춰서 타일 컬러를 결정하시는 건 당연한 거겠죠. 또 맞은편에는 냉장고장과 가전소물 키 큰 장, 그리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상하부장을 설치해 드렸는데요. 자, 하부장 위에 커피 머신이나 토스트기와 같은 소형 가전을 올려서 사용하고 또 여러 물품을 올려서 사용할 곳이기 때문에 거실에서 봤을 때 지저분할 수 있는 시야를 판넬로 막아드렸고요. 또 가전소물 키 큰 장에는 오븐과 밥솥 공간을 깔끔하게 가를 수 있도록 도어를 설치해 드렸답니다. 자, 정식으로 규격화된 모듈은 아니기 때문에 규격 제품을 이용해서 맞춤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또 지금처럼 옆 벽면에 냉장고가 들어설 때는 냉장고 도어 개폐 각도를 고려해야 되는 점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또 보조 주방에는 손빨래를 할 수 있도록 세탁보를 설치해 드렸는데요. 손빨래를 할 때 쭈그려 앉을 필요 없이 서서 하기 때문에 정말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위해서 키 큰 장도 설치해 드렸답니다. 자, 나머지 영상도 조금 남아있으니까 마저 보시고요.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제 블로그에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